예, 지금 <clears throat> 이월 십일일 지금 시간 오후 두 시 삼십구 분. 오늘은 제가 어, 레버리지 인버스 비율 세팅을 한번 해보려고 어, 어, 합니다. 같이. 현재 나스닥은 나스닥 이렇습니다. 자, 이것은 자, 분으로 봤을 때 지금 두 시간째 밑으로 내려오고 있어요. 자, 언제부터냐? 한 시부터 내려옵니다. 한 시부터. 한 시, 두 시. 자, 한국장은, 한국장은요, 어, 이제 한 시간, 두 시, 한 시, 두 시, 두 시간 행보, 행보. 자, 지금 시간 두 시, 오후 두 시 사십 분. 자, 지금부터는 이제 분할로, <clears throat> 분할로 인버스 레버리지 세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세팅을 해야 될 것 같아서 <clears throat> 실제로 한번, 한번 물량을 한번, 음, 배정해 볼게요. 음, 배정해 보겠습니다. 자, 근데 내일장도 예상은 나스닥이 지금, 나스닥이 지금 에너지가 없어요. 에너지가 지금 뭐 에너지 이래서 내일도 만일 한국장이 뜨면은 잽싸게 아침에 부지런히 치고 갖고 한다. 음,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자, 코스닥은, 코스닥은 지금, 음, 코스닥은 지금 오늘 에너지가 이래요. 자, 에너지 이렇다. 자, 코스닥 레버리지는 이렇다. 근데 코스피 레버리지는 지금 현재 힘이 좋은데 아직 힘이 좋아요. 윗꼬리 약간만 보여요. 자, 보면 그래서 아직, 아직 인버스를 조금만 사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제 같은 경우에는 인버스를, 자, 비율 어떻게 하냐. 자, 오전 내내 지금 막 치고받고 했어요. 자, 그 상태에서 어떻게 요걸 비율을 조절할 것이냐. 음, 일 분봉 내려가고, 자, 십 분봉이 여기다. 자, 지금 현 사십 분, 삼십 분으로 볼까요? 삼십 분? 삼십 분으로 보면은 한 이쯤 내려오려나? 레버리지 한 칠만 구천삼백육십오 원, 칠만 팔천팔백칠십삼 원. 여기서, 음, 두 시 사십, 사십 분, 두 시 사십 분, 삼십 분 다음에는 세 시, 세 시 한 십 분. 이까지나, 오, 이까지 오면 좋은데 thank you 하겠는데요. 이까지 오면 레버리지 비중을 좀 높이고 하겠는데 모르겠네요. 자, 좀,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어디까지 내려올 것이냐 볼게요. 현재 저는 일단은 뭐, 어, 어, 일단은 뭐 반찬값 번다, 어, 하루에 치킨값 번다. 이, 지금, 지금 아직은 투자금 얼마 없어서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가, 가서, 음, 한번 음, 지금 가니까, 음, 현재 레버리지가요, 지금 일단은 지금 현재는 지금 지금은 현재 지금 현재 지금 세팅은요, 코스피로, 코스피 레버리지를 좀 세팅 내일 아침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내일 장 준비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현재 조금만 좀 조금 좀 소량으로 좀 소량으로 하고 소량으로 하고 있어요. 소량으로. 현재 코스피 레버리지 열두 주. 자, 여기 열두 주. 현재 한 주가 칠만 구천 원짜리니까 현재 열두 주. 열두, 열두 주인데요. 현재 코스피 레버리지 열두 주. 열두 주, 열두 주인데 좀 높일 겁니다. 자, 높일 거예요. 음, 자, 목표는 한 달에 이 퍼센트 뛰기, 이 퍼센트 뛰기, 투자금의 이 퍼센트 뛰기입니다. 투자금의 이 퍼센트 뛰기. 천만 원 하나 사람 이십만 원 벌기. 에게, 뭐 이런 사람은 모르겠어요. 어, 은행 이자가 얼마입니까? 은행 이자 얼마입니까? 이 퍼센트 뛰기 복리로 해도 일 년 이십사 퍼센트인데, 천만 원 은행 지금 이백사십, 백만, 크지 않나요? 음, 나중에 육십 넘어서 그때 좀 사이즈 있게 하고, 지금은 저도 훈련, 저도 일치한 훈련, 훈련, 훈련하는 중입니다. 자, 같이 한번 봐요. 자, 지금 내려가는데, 자, 어디까지 내려갈래? 자, 십 분 내려가, 십 분. 자, 삼십 분. 자, 삼십 분 좀 더 세졌네요. 자, 나스닥, 나스닥, 나스닥을 볼까요? 나스닥. 삼십 분째, 자, 삼십 분, 나스닥 삼십 분 음봉이 좀 크죠? 자, 우리 한국장도 지금, 그래서 지금 삼십 분 좀 크네요. 자, 자, 크네요. 자, 크다. 자, 어디까지, 어디까지 내려올래? 어디까지? 어디까지 내려올래? 아직 시간 두 시 사십사 분, 두 시 사십사 분입니다. 두 시 사십사 분. 두 시 사십사 분. 음. 자, 이, 이걸 영상 보시는 분은요, 요번에는 저 세 시 이십 분까지 할 거니까 좀 지루하실 거예요. 이 배속으로, 이 배속으로 보세요. 이 배속으로, 이 배속으로. 이 배속으로 보시면 될 겁니다. 이 배속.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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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팅 어떻게 할 것이냐, 어떻게 할 것이냐, 어떻게 할 것이냐, 어떻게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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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자, 레버리지 비중을, 비중을 조금 높여야 될 것 같아요. 자, 레버리지 비중을 좀 높인다. 좀 높인다. 분할로 현재 열두 주에서요, 열세 주로 코스피 레버리지 비중을, 어, 비중이 들어갔어요. 자, 비중이 들어갔다.
일 분봉. 자, 어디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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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까지. 삼십 분 뭐 여기, 여기까지 볼라나? 두 시 사십오 분. 두 시 사십오 분. 좀 지루하신 분 나중에 이 배속으로, 이 배속으로 보세요. 이 배속, 이 배속으로 들어보세요. 오늘 실제로 제가 한번 비율을 한번 해보, 같이 해보려고, 해보려고 지금 하는 거니까요. 자, 이 배속으로 보시라. 이 배속으로 보시라. 제가 지금 현재, 현재 지금 아직도 치고받고 하면서 지금 비율을 맞추는 중입니다. 비율을 치고받고 하면서 비율을 맞추는 중이다. 그래서 현재, 현재 레버리지 비중 열다섯 주. 열다섯, 현재 지금 인버스 좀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인버스를 좀, 좀 사놨어요. 꼭 이제 레버리지 언제? 요, 요 부분에서 좀 분할로 샀습니다. 그래서 지금 인버스 비중을 낮추는 거예요. 왜? 아직은 인버스를 함부로 가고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어, 어차피 저는 항상 비율 매매, 비율 매매 한 놈만 보고 기도하지 않습니다. 저는 기도하는 매매 기도하지 않습니다. 기도 매매 아니에요. 기도 매매 아니다. 아니다. 저는 기도 매매가 아니다. 어디 보자, 어디 보자. 두 시 사십칠 분, 두 시 사십칠 분. 자, 어디까지? 어디까지 뺄래? 자, 어디까지 뺄래? 저는요, 일 분, 삼 분, 오 분, 십 분, 십오, 삼십 분, 뭐, 육십 분, 하루 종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지금. 자, 일 분 봉, 음, 일 분, 삼 분 동안 횡보하네요. 자, 여기서. 근데 아직까지, 아, 오늘 에스케이 하이닉스 현재 빠지네요. 에스케이 하이닉스 얼마? 일 점 사 퍼센트 하락. <clears throat> 그렇지만 삼성전자가 양봉이기 때문에 아직은 인버스를, 음, 인버스 비중을 많이 실으면 안 된다. 음? 그리고 선물을 봐도 외국인이 선물 매수, 콜 매수했어요. 풋 매수해가지고 얘네 양쪽 흔드는데 어쨌든 선물, 선물을 매수했고 콜 매수했기 때문에, 음, 위로 보는데, 그렇지만 또 풋도 샀기 때문에 하방도 본다는 거. 음, 그렇네요, 성격이. 그래서, 어, 그래서, <coughs> 그래서 자, 지금부터 분할로, 분할, 항상 분할로 세팅 들어갑니다. 한 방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한 방에 들어가지 않아요. 한 방에 들어가지 않는다는 거. 한 방에 들어가지 않는다는 거죠. 자, 한 방에 들어가지 않는다. 현재 레버리지 열여섯 주입니다. 현재 레버리지 열여섯 주. 네, 레버리지가요, 오늘 이게 코스피 레버리지가 고저차가 저가가 칠만 육천백 원, 고가가 팔만 원이에요. 자, 요거, 요거, 요거 얼마냐?
팔만 원, 팔만 원, 일시 백 천만, 팔만 원 마이너스 칠만 육천백 원. 오늘 고조차가 삼천구백 원, 삼천구백 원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십 주만 하더라도, 이십 주만 해도 얼마요? 삼천구백 원 곱하기 이십 주만 하더라도 칠만 팔천 원, 칠만 팔천 원. 충분히 반찬값하고 저기 뭐 통닭 한 마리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요거 물량 막 적게 실으면, 음, 일당 매매 시간당 일, 이만 원대기 됩니다. 물, 돈이 더 많은 사람은 더 되겠죠. 그거 하기 위해서 이제 훈련하는, 훈련한다, 훈련한다는 거죠. 훈련한다. 보자, 보자, 보자. 훈련을 한다는 거죠. 훈련한다. 현재 레버리지 열, 현재 레버리지, 코스피 레버리지. 자, 두 가지입니다. 코스, 코스피 레버리지, 코스닥 레버리지. 현재는 내일장은요, 코스피로, 코스피 레버리지로, 어, 세팅, 세팅 중이에요. 코스피 레버리지. 자, 코스피 레버리지 현재 열여덟 주입니다. 현재 열여덟 주고, 자, 코스피 인버스, 인버스가, 음, 현재 약간 분할로 좀 사놓은 게 있어요. 신용도 쓰기 때문에 육백 주, 구백육십사 주는 현금, 현금, 현금으로 들어가 있고 구백오십 주 이래 돼 있어요. 곱버스도 좀 들어가 있어요. 이백. 그러니까 저는 쭉 깔아놨어요. 쭉 깔아놔서 어, 쭉 아주 미세합니다. 미세. 저는 미세하게 조정을 해요. 미세하게. 음, 미세하게. 그렇기 때문에 푼돈을 모아서 하루에 뭐, 하루에 뭐, 하루에 결산, 하루에 결산을, 결산을 보는 구조예요. 현재, 현재는 일단 레버리지 비중 열여덟, 열여덟, 나중에 세 시 십오 분쯤 되게 되면은 인버스 비중도 아, 얘기, 얘기해 드릴게요. 현재 <clears throat> 또 레버리지 올라가네요. 자, 무슨, 왜 올라가냐? 어, 현재 나스닥이 또 약간 올라가, 올라가네요. 약간. 그래서, 어, 근데 이 나스닥 이거는요, 이제 어쨌든 간에 또, 어, 봐야 되는 거니까, 현재는 나스닥. 어차피 나스닥 자체는 에너지는 좀 약하다는 거죠. 음, 약해서 누구나 다 여기서 인버스 시-, 싣고 싶겠죠. 그러니까 미국 나스, 미국에 있는, 미국에 있는 많은 투자자들이 여기 인버스 때리고 싶을 거예요. 미국, 미국 인버스 있잖아요. 응? 티케이큐 반대 뭐 있잖아요. 뭐, 뭐 티케이큐는 올라가는, 티케이큐는 레버리지, 저 레버리지잖아요. 반대. 요즘 안 하니까 까먹었는데, 어, 미국도 어쨌든 미, 미국도 레버리지 세력과 인버스 세력이 팽팽하잖아요. 자, 미국도 여기서, 여기서 인버스 레버리지, 레버리지 세력, 음? 인버스 세력 싸우겠죠. 어쨌든 어쨌든 가봐야 알겠고, 우리 한국장은, 어, 한국장은 지금 자, 아직은, 아직, 아직 빨갛잖아요. 윗꼬리 없잖아요. 아직은 우리 한국장은, 어, 인버스는 조심해야 된다. 조심해야 된다. 무슨 뜻이죠? 인버스 비중을 많이 실으면 안 된다 이거죠. 자, 여기까지. 삼십 분. 자, 여기까지. 그래서 오늘도 레버리지, 레버리지, 레버리지를, 어, 비중을 몇, 몇 주를 가져갈 것이냐. 지금 두 시 오십이 분. 나중에 이 배속으로 보세요. 이 배속으로 들어보세요. 이 배속. 저도 유튜브 같은 거 이 배속으로 많이, 거의 다 많이 들어요. 이 배속으로 해서 많이 듣는다. 현재 레버리지 열여덟 주, 열여덟 주, 열여덟 주다. 보자, 보자, 보자. 열여덟 주. 현재 열여덟 주. 두 시 오십이 분, 두 시 오십이 분. 일 분 차트, 일 분 차트. 일 분, 삼 분, 삼 분, 삼 분, 삼 분. 자, 코스닥은 좀, 코스닥은, 코스닥 레버리지는, 어, 코스닥 레버리지는 여차하면 이까지 올라가는, 이까지, 여차하면 이까지. 어, 제가 지금 세팅이 코스피, 코스피 이티에프, 코스피 레버리지 인버스로 지금 현재, 현재는 지금 세팅이 되어 있어요. 현재는. 근데 항상 주 종목은 코스닥입니다. 코스닥. 음. 코스피는 너무 비싸, 너무 비싸요. 한 주에 칠만 구천 원 너무 비싸. 너무 지금 고점이야. 물리면 안 돼. 큰일 나는 게 큰일 난다, 큰일 나. 자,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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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자, 어디까지? 어디까지? 육, 이라. 열여덟 주. 열여덟 주에 곱하기 천육백 원. 그러면 이만 팔천 원짜리. 그 다음에 육백 주 더하기 구백육십사 주는 곱하기 십구 원은 이만 구천 원. 자, 현재 비중을 어떻게 할 것이냐. 음, 현재는 레버리지, 코스피 레버리지 열여덟 주 들어가, 들어가 있어요, 지금. 음, 들어가 앉아 있다. 앉아 있다. 현재 앉아 있다.
아, 그리고 어, 어제 보면은 뉴스에 그게 나오대요. 부동산 감독원. 왜 금융감독원처럼 사실 주가 조작 많이 하잖아요. 사실은 우리 부동산도 부동산 조작 많이 하잖아요. 저도 중개사 한때는 해봤는데 집값 담합도 하고 뭐 많이 하잖아요. 신도시 아줌마들도 많이 담합, 부동산 막 진짜 중개사 압박도 하고 막, 응? 왕따도 당하고 막 사실은 뭐 막 사실은 뭐 주가 조작하듯이 부동산 아파트 조작도 많이 하잖아요. 등기, 등기도 안 하고 미등기도 하고 막 제일 많이 사기꾼 기운이 거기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거를 영장 없이 이렇게 영장 없이, 응? 뭐 진짜 계좌 본다는 거, 그건 말 끝, 그럼 게임 끝이죠 뭐. 그러면 게임 끝난 거 아니겠어요? 기득권들이 장난, 장난을 못 치잖아요. 장난을. 영장 없이 살펴본다는데 뭐. 주가, 주가 조작하듯이 주가 관리하듯이 금융 아파트 관리한다. 근데 아파트 끝났죠. 그래서 이티에프를 음, 제가 지금 선전, 선전하는 거예요. 생활 이티에프를 하자. 어? 먼저 반찬값부터 버는 연습을 드린 다음에 그 다음에 육십 넘어서 이제 좀 생활비 벌자. 그러면 제가 경험을 볼 때 이티에프도 한 이, 삼 년 훈련이 돼요. 마음 훈련이 돼야 돼요. 음. 그 전에 막 이렇게 막 함부로 덤비다간 저도 좀 많이 경험, 실패해 봤어요. 그렇기 때문에, 음, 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영상을 하느냐. 어, 뭐 거래량도 많고 뭐 이렇기 때문에 얼마든지 뭐 주가 조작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같이 이렇게 나스닥 차트를 보면서 항상 나스닥, 저는 하루 종일 나스닥 차트를 봐요. 자, 얘네, 얘네 뭐 삼십 분 보고 육십 분 보고 뭐 계속 봐요. 계속 백이십 분도 보면서 얘네를 기반으로 해서 우리 코스피, 코스닥 레버리지, 음, 인버스 비중을 세팅하는 거예요. 이게 생활화돼, 이게 생활화됐습니다. 이게 뭐 뉴스 같은 거 안, 안 봐요. 오로지 나스닥 에너지, 에너지만 본다는 거야. 나스닥 에너지. 그리고서, 그리고서 한다는 거죠. 그리고서. 그리고서 한다. 현재, 현재는, 음, 칠 퍼센트. 음, 열여덟 주, 열여덟 주라, 열여덟 주, 열여덟 주. 음, 열여덟 주라. 열여덟 주. 두 시 오십칠 분, 두 시 오십칠 분. 왜 시간을 자꾸 말씀드리느냐? 음, 분할 매수 하기 때문에 시간을 자꾸 얘기하는 거예요. 분할 매수하기 때문에.
분할 매수하기 때문에 분할 매수가 하기 때문에 시간을 자꾸 말씀드린다. 자, 더 안 내려가나? 일 분, 자, 삼 분 봐. 삼 분, 두 시 사십칠, 사십팔 분, 삼 분 두 개 봉이 횡보. 지킬라나, 이 자리를? 자, 십오 분짜리로 봤을 때, 자, 십오 분짜리 여기, 자, 세 시 십오 분, 음, 삼십 분짜리를 봤을 때, 아, 십오 분짜리, 십오 분 봉으로, 십오 분 봉으로 볼까요? 자, 십오 분 봉으로 보면은, 음, 여기. 여기서 끝나, 여기서 끝날라나 봐. 여기서 끝난다. 어떻게 하면 좋겠는고, 어떻게 할 것인가. 음흠, 구이십팔, 구이십이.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인데요. 자, 어떻게 할 것이냐. 구백육십사라. 구백육십사 더하기 육백 주 곱하기 십팔은 이만 팔천 원, 이만 팔천 원. 열여덟 주 곱하기 만 오천오백 원. 어떻게 할 것이냐. 현재는 레버리지 열여덟 주, 열여덟 주. 금액으로는 백사십이만 원이네. 백사십이만 원이네요. 열여덟 주. 제가 처음으로 한번 방송에서 레버리지 인버스 비교를 한번 해보네요. 어, 저 혼자만 이렇게 했었는데, 음, 완전히 제가 셋인데 특별하게 그냥 아니면 그냥 여기서 바로 그냥 좀 이따가 굳이 세 시 이십 분 아니고 그전에도 그냥 저는 오늘 레버리지 몇 주도 갖고 인버스 몇 주도 갖고 말씀을 드려볼게요. 음, 그냥 그리고, 그리고 방송 끊을게요. 그리고 내일 아침 나스닥 에너지 보고 또 오전장 한번 또 매매 또 같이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자 얘네들이 여기서 이거 지키네요. 자 십 분, 십 분, 이십 분, 삼십 분. 아, 여러분들 지키나 본데 이거 이거를 이걸 지키네요. 얘네들이. 음, 예, 지킨다. 현재 지금 이거 얘네도 지금 보면 인버스의 신용이 많아요. 지금 코스피 인버스도 신용이 어, 사 점 사구 퍼센트, 코스닥 인버스, 인버스는 더 많죠. 코스닥 인버스 신용은 오 점 오, 어, 좀, 어, 어, 어제 팔 퍼센트였는데, 어, 사람들이 많이 떨었네. 어, 많이 떨었네요. 음, 음. 그 이제 사람, 인버, 사람들이 인버스를 많이 타니까 세력들이 거꾸로 다 올렸. 완전히 카지노판 진짜로 막, 응? 배짱 돈지랄, 어? 돈싸움, 돈싸움. 음, 거꾸로 그냥 막 돈으로 밀어붙이는 거지. 뭐. 분명히 하, 하방 봐야 되는데 돈으로 막 주식도 완전 백 퍼센트 돈싸움, 돈싸움. 머니게임, 진짜 머니게임. 진짜 머니게임. 자, 올린다.
그래서 지금은 레버리지 인버스 항상 오 대 오로 마음을 가져가야 돼요. 어, 차트 에너지만, 에너지 보고 그 정도만 먹는다. 자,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것 같아요. 칠 퍼센트. 자, 내려, 얼마나 내려왔느냐. 음, 세 시, 세 시 일 분. 아, 자, 여기서, 아, 여기서 노, 노, 노나본데요? 야, 요, 요 자리 지킬 것 같아요, 아마. 아마, 요 자리. 그러니까 지금 현재 오늘 레버리지는, 아, 현재, 어, 칠만 구천, 칠만 구천백 원? 음, 자, 여기서, 현재 그냥 오늘은 그냥 레버리지 열여덟 주로 그냥 이 상태로 끝내야 될 것 같아요. 열여덟 주, 열여덟 주, 열여덟 주. 인버스. 그러면요, 저는 오늘은, 오늘은 레버리지 열여덟 주, 인버스는요, 몇 주, 몇 주, 몇 주 지금 들어가 있느냐? 인버스는, 음, 천오백칠십 주. 자, 자, 십팔 주. 자, 코스피 레버리지 열여덟, 코스피 레버리지 열, 열여덟 주, 코스피 인버스 천오백칠십일 주 들어갑니다. 들어가요. 오늘은 이렇게, 이렇게 세팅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세팅하겠습니다. 자, 이 세팅을 가지고서 내일 아침 아홉 시 장에 뵙겠습니다. 안녕.